자, 미적분 첫 번째 단원은 이제 수열의 극한인데, 우리가 이때까지 이전에 배웠던 극한은 뭐였어? 함수의 극한이었어. 그래서 함수에서 수열로 바뀌었구나. 그치? 근데 수열과 함수는 어때? 비슷한 성질이 있어. 예를 들어 어떤 성질이 있을까? 예를 들어 이제 등차 수열 하면은 어떤 생각이 드니? 등차 수열. 등차 수열은 첫째 항이 에이원이고 그 다음에 공차가 일정한 수열이 되잖아. 그치? 그러면은 얘는 tn 그 다음에 마이너스 d 플러스 에이원. 그러면은 n에 관한 뭐야? 일 차식이 되지? 그러면은 뭐랑 비슷하다? X에 관한 일 차식 직선이랑 비슷하다는 소리야. 그러면 에스엔은 어떻게 될까? 에스엔은 이분의 n 에이원 플러스 에이엔. 자, 이거 어떻게 나온 거야? 일부터 십을 더한다고 해봐. 일부터 십을 다 더하면 이거는 뭐가 돼? 다시 일부터 십은 뭐가 돼? 등차 수열이 되지. 왜? 차이가 일로 다 일정하잖아. 근데 이걸 다 더하고 싶어? 그러면 맨 앞에 거 더한 거랑 맨 끝에 거 더한 거, 그 다음에 얘랑 얘 더한 거, 맨 앞에서 맨 끝에 거 더한 십일이 계속 나오게 되지. 그게 몇 개 나오게 될까? 이분의 n개 나오게 되겠지. 왜? 두 개가 한 쌍이 되니까. 자, 그래서 여기 에이엔이니까 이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d가 되지. 요거 공식을 다시 요 공식을 다시 여기다 집어넣었다는 소리야. 그럼 여기는 몇 차식이 될까? 이 차식이 되겠지. 왜? 여기가 아까 일 차식이었잖아. 그치? 일 차식이랑 n을 곱했으니까 그러니까 n에 관한 이 차식이 되겠지. 우선 요런 성질을 좀 알았으면 좋겠고, 이게 주내용은 우선 아니긴 한데 봅시다. 그러면은 지금 뭐가 달라졌어? x에서 n으로 달라졌지. n이 한없이 커질 때 일반한 an이 어떤 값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를 이제 수렴한다고 하는 거지. 한없이 가까워져야지 되니까. 발산은 어때? 그러면은 이제 한없이 작아지거나 한없이 커지거나 음의, 음의 무한대 한없이 작아지는, 이것도 한없이 작아지는 거죠. 그렇죠?
또 뭐도 추가가 돼? 진동도 추가가 되겠지. 진동. 진동이 뭐였어요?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왔다 갔다. 숫자가 바뀌면서 뭐 이것도 가능하고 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사 이런 것도 가능하고. 그쵸? 잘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수렴하지 않으면 발산한다고 생각하면 돼. 쉽게 생각하면. 자, 기본 성질은 결론은 똑같이 간다. 똑같이 가는 거고, 이게 무한대로 갔을 때 에이엔이란 수열이 알파로 수렴하면은, 그리고 비엔이란 수열이 베타로 수렴하면은 결론은 뭐야? 둘 다 수렴하면은 더했을 때, 그, 더하고 빼기 했을 때 그대로 더하고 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실수배를 했을 때 수렴한 값에다 실수배, 그 다음에 곱했을 때 알파 곱하기 베타, 나눴을 때 베타분의 알파 그대로 생각하는데 주의해야 될 상황은 뭐야? 베타가 영이 되는 경우 주의해야 되겠지? 베타가 영이 되면 안 되지? 그치? 영으로 수렴하면 안 된다. 왜? 분모가 영이 되면 안, 영분의 삼으로 수렴할 수는 없잖아. 그치? 원래 있던 성질이랑 똑같은 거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해됐죠? 그리고 얘도 둘 다 수렴하니까 이제 무조건 수렴할 수밖에 없다. 수렴하면. 그쵸? 그러면은 이제 n이 무한대로 수렴, 무한대로 갔는데 알파로 수렴한대. 그러면 여기가 잘 보게 되면은 지금 응용이라고 해놨는데 결론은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수열이 있어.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있어. 어차피 무한대로 가면은 얘는 A 무한대고 얘도 A 무한대니까 결론은 다 똑같다는 얘기야. 그 결과는 알파가 된다. 뭔 말인지 이해돼요? 자, 시작으로 봤을 때 에이엔과 에이엔 마이너스 일과 에이엔 플러스 일과 일과 에이엔 플러스 이랑 다 달라. 하지만 n이 무한대로 간다면 요것들은 결론적으로 이 한 개의 차이는, 두 개의 차이는, 뭐 세 개의 차이는 뭐가 된다? 의미가 없어진다. 왜? 무한대로 가면은 하나 차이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뭐 일 조, A 일 조 번째 수열, A 일 조 일 번째 수열 의미가 없을 거란 얘기야. 어떤 값으로 수렴한다고 가정하게 되면은. 그리고 수렴이 아니면은 이건 의-, 의미가 달라지겠지만, 그쵸? 그 다음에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이거 오랜만에 보네. 그쵸? 자, 우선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였어? 차수가 중요했지, 차수. 응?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최고차수로 분모 분자를 나누는 상황이야, 항상. 응? 분모의 최고차수로. 예를 들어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제곱분의 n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자? 분모 분자를 n제곱으로 나누자. 얘는 일로 수렴하고 결론적으로 n분의 일이 될 거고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뭐로 수렴한다? 영으로 수렴한다. 가 되겠죠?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 유리화해서 구하라, 구하라고 했는데 이거는 유형을 보고 판단을 합시다. 꼴은 주어진 꼴 보고 극한 계산이랑 똑같아요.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조금 생각해 봐야 돼. 함수랑 약간 차이가 있는 거가 이게 지금 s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게 s가 부분합이잖아. 그치? 그리고 기억해야 되는 거 이거. 에스엔이 뭐야? 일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잖아. 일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다 더한 거랑 일 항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항을 더한 거를 빼게 되면은 여기 앞에 부분이 소거되니까 에이엔만 남을 거 아니야? 이게 에스엔이고 이게 에스엔 마이너스 일일 때 요 기억해야 되고, 그래서 이 이상이야. n이 일이라면 에스원 빼기 에스영인데 여기다 대입했을 때 에스영은 존재하지 않는다. 수열은 처음부터 세잖아. 일부터 세는 거잖아. 그쵸? 그리고 이것도 지금 보게 되면은 샌드위치 정리, 샌드위칭이라 쓰냐 왜? 샌드위치 정리, 샌드위치 정리. 그래서 얘랑 얘랑 limit로 했을 때 수렴하는 값이 둘 다 알파로 가게 되면 여기 가운데 것도 다 알파로 가게 된다. 이 말은 너무 당연하니까 읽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야. 삼각함수 요런 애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조금씩 이제 우리가 아는 거랑은 조금씩 이제 생각이 달라지는 상황이 돼. 근데 우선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 안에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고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인 거 당연히 기억해야 되고, 자, 문제로 넘어갑시다. 자, 발산하는 걸 구하려면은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고 분모 분자를 n으로 나누면 뭐가 남아? 마이너스 n이 남지. 그, 거기다가 뭘 하는 거야? 무한대로 발산시키면 음의 무한대로 가겠지? 일 번 안 되고 따라오고 있죠? 자, 이 번. 자, 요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어찌됐건 얘만 먼저 생각해보자. n이 무한대로 갔어요.
여기 있는 n은 그러면 무한대가 되겠죠? 그러면 뭐로 수렴해? 영으로 수렴하겠지. 그치? 근데 얘는 어때? 왔다 갔다 하지. 그치? 그래서 문제점이 뭐야? 부호가 바뀌어서 진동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 N이 홀수일 때랑 n이 짝수일 때로 나눠 생각할 거야. 왜? 홀짝에 따라서 얘가 달라지기 때문이야. N이 짝수이면은 일이 될 거고 영이 될 거고 얘가 일, 얘가 영. N이 홀수면 얘가 마이너스 일, 얘가 뭐로 수렴? 영. 결론은 둘 다 영으로 수렴하니까 영으로 수렴하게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어, 발산하는 걸 구하는 거니까 아까 내가 일 번 아니라고 했나? 일 번 그냥 발산이지? 이건 수렴이고 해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삼 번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얘 값은 이분의 일이니까 점점 작아지겠지. 거듭해서 곱할수록. 그러면 뭐로 수렴한다? 일로 수렴한다. 얘는 영으로 수렴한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갔어. 자, 이, 어떻게 하랬어? N이 짝수, n이 홀수일 때로 나눠서 n이 짝수면 이거 일이 되지. 이 더하기 일, 홀수면 마이너스 일, 삼, 일. 수렴하지 않는다. 서로 같아야지 수렴해. 그러면 수렴하지 않으니까 이건 뭐가 되는 거야? 발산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일, 사 번. 그 다음에 얘는 뭔가 안 될 것 같거든? 근데 돼. 왜 그러냐면 무한대로 간다고 쳤을 때 지금 얘는 뭐야? 무조건 홀수야. 홀짝이 바뀐다면은 마이너스 일이 변화가 있을 수 있겠지만 무조건 홀이기 때문에 일 집어넣으면 삼, 이 집어넣으면 오 이런 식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래서 이거 나머지 수렴 일 번, 사 번은 발산. 정리해봅시다. 자, n이 무한대로 가는데 봐봐. 지금 뭔가 굉장히 까다로워 보이거든? 근데 항상 기본에 집중. 기본에 집중한다는 뜻이 무슨 말이냐면은 n이 무한대로 가. 그러면은 무한대로 보내. 무한대로 보내. 그러면 얘는 결론은 뭐로 수렴해? 영으로 수렴하고 얘는 오가 될 거고 얘도 영으로 수렴하겠죠? 그러면 결론은 영으로 수렴하게 된다. 아니면 이게 좀 싫으면은 좀 더 명확하게 보고 싶으면은 분모 분자에다가 n제곱을 곱해보자. 그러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오엔제곱 마이너스 삼, 삼이 되고 그 다음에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로 나누면 오. 근데 똑같이 가네, 어차피. 자, 나누지 말고 요 상황에서 무한대로 보내면 n을 n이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분의 삼이 될 거니까 그 결과는 영이 될 거 아니야. 일조분의 삼은 영에 가까운 수가 될 거고 점점 일조보다 더 큰 수가 되니까 영에 가까워지면서 수렴하게 된다 로 생각합시다. 자, 오 번 an n분의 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삼 에이엔 세 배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n분의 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분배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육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사가 된다. N이 무한대가 된다면 얘는 영이 될 거고 얘는 영이 될 거고 얘는 영이 될 거거든? 그러니까 잘 생각해보면 그냥 먼지가 돼서 사라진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N분의 삼이라는 애는 우리가 봤을 때 일분의 삼, 이분의 삼, 삼분의 삼은 먼지처럼 보이지 않지만 일조분의 삼은 먼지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응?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뭐 이런 느낌이잖아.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일조보다 더 커져. 이건 그러면 더 작아질 거고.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기는 거의 마이너스 이로 수렴할 거 아니야. 그치? 마이너스 이보다 약간 큰 수, 마이너스 이의 우극한이라고 표현하면 좀 더 정확하겠네. 그치? 그 다음 여기도 마이너스 십이의 우극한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지. 그치? 곱하면 어차피 이십사 점 영영영영영영일이니까 이거보다 더 작아지니까 이십사로 수렴한다 라고 생각하자고. 할 수 있겠죠? 지금 결론적으로 얘네 다 영 되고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십이 곱해서 이십사 나온 거야. 넘어갈게요. 자, 팔 번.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건 뭐예요? 에이 원, 에이 쓰리, 에이 포, 점점점, A 홀수가 무한대로 가겠지. 그게 수렴하는데 짝수는 수렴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면은 짝수가 수렴이 안 해버릴 수도 있으니까 짝수가 생기는 상황은 최대한 빼고, 그러면 얘는 무조건 홀수가 되니까 무조건 수렴하겠죠. 얘는 무조건 짝수라서 안 되고 얘는 무조건 짝수라서 안 되고, 짝수가 수렴 안 할 수도 있다는 소리야. 홀수만 수렴할 수도 있다고. 넘어갈게요. 자, 구 번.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로 나누면 이렇게 되고 n제곱, n, n제곱, n이 무한대로 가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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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의 이니까 일이 되죠. 그래서 아니고, 그 다음에 분모의 최고차의 계수 n의 이분의 일제곱 루트 n으로 나누면 루트 팔분의 일이 되겠죠. 얘는 영이 되는 거야. 분모의 최고차의 계수 n제곱, 루트 n제곱으로 나누면 결론은 그래서 얘가 되겠죠? 루트 n제곱으로 나눴다는 거는 n으로 나눴다는 소리잖아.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서 n제곱으로 나눈 거잖아. 그럼 일 더하기 n분의 루트 삼이 되잖아. 무한대로 가면 여기가 영이 되잖아. 분모가 그래서 이가 됐잖아. 분자는 이였잖아. 그치? n으로 나눠서. 자, 그 다음에 최고차의 계수는 여기가 분자가 이엔제곱, 분모가 이엔제곱이니까 결론은 최고차항의 계수만 남게 돼. 이분의 이가 되니까 일이 되죠. 자, 얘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돼서 이가 되겠죠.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된다. 자, 십이 번. 이제 결론적으로 루트가 있다. 그러면은 유리화를 할 생각을 하자. limit n 무한대 이 루트 구 엔제곱 더하기 n 더하기 삼 엔. 자, 여기는 합차 공식을 적용했다고 생각하고 바로 하자. 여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돼야 되잖아. 뭔 소리냐면은 밑에다 쓸 때 이거 한 번 더 쓰지 말고 암산으로 밑으로 가자는 소리야. 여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소거소거 되고, 그러면은 최고차의 계수 일, 루트 구 최고차의 계수 해서 삼, 삼, 육, 이, 십이로 수렴한다. 자, 십삼 번. 이제 본격적인 수열에 대해서 나오는데, 얘는 일, 이, 삼, 사니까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n. 사, 오, 육, 칠이니까 얘는 n 플러스 삼. 첫째 항이 사. 그리고 공차가 일. 그러면 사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d. distance가 일. 분배하면 n 플러스 삼. 그, 거기다가 지금 루트가 씌워져 있고, 그 다음에 빼기 일분의 일. 이거 뭐 하라고? 뭐 하라고? 유리화 하라고? 음, 일이 아니라 일, 이, 삼, 사니까 n이죠. 그래서 뭐 하라고? 유리화 하라고. 그러면은 위에다가는 켤레를 써주고, 그 다음에 분자, 분모는 합차공식 적용된 거. 그러면은 n제곱 플러스 삼 엔 빼기 n제곱이 되지. 이거 제곱해서 얘가 됐고, 얘 제곱해서 이거 됐고, 가운데 부분은 마이너스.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면 최고차항 계수 삼이 남고 최고차항 계수 일이 남고 루트 일이지. 여기 일이 남고 삼분의 이가 된다. N이 무한대로 갔는데 사로 수렴했대. 그러면 에이엔은 n세제곱 마이너스 오분의 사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양변을 얘로 나눠준 거야. 얘가 여기로 가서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n이 무한대로 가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거 뭐야? n은, n에다 일 조를 대입해. n에다 일 조를 대입하면은 얘네들은 그냥 먼지라니까? 어? 요것도 지금 먼지야 그냥. 그치? 그러면은 이제 얘는 일 조고 얘는 삼 조잖아. 그러니까 일 조분의 삼 조니까 밑에가 삼으로 수렴하겠지. 뭐만 남는 거야 결론은? 최고차항의 계수만 남는 거죠. 어 근데 쏘리 쏘리. 여기는 여기 지금 곱해야 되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삼 조에서 십이 조로 바뀌는구나. 여기는 영이랑 같이, 마찬가지긴 하지만, 그래서 요 상황에서 여기는 먼지가 되고 밑에가 십이가 되겠죠. 분모가 십이분의 일이 된다. 자, 십칠 번은 샌드위치 정리를 이용하려고 노력하고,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에이엔이니까 가운데가 에이엔이 되게 만들자. 그러면은 다 공평하게 이 부분을 곱해주고, 그 다음에 공평하게 다 이를 더해주면 에이엔이 나오고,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얘는 이분의 사가 돼서 이가 되고 얘는 n이 없으니까 그대로 이. 영향을 안 받아. n만 무한대로 가는 거지. 사가 됐고 이분의 사니까 이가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사가 됐다. 그러면은 사에 끼어 있으니까 답이 사가 되겠죠. 에이엔으로 무한대로 갔을 때. 넘어갈게요. 자, 이십 번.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얘는 계속 값이 커지지. 맞아? 근데 사인은 어때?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를 왔다가리 갔다리 해, 순환을 할 거야. 어? 숫자가 바뀌더라도. 근데 뭐 일조분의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면 어차피 뭐가 돼? 영에 가까워진다고 해서 영으로 수렴하게 된다. 그쵸? 차원이 다르다고 보면 되겠죠. 밑에는 일 차인데 위에는 상수항 역할이라고 생각하면 돼. 넘어갈게요. 자, 이십일 번. 여기도 n의 네 제곱이고 그러면은 분모 분자를 n의 네 제곱으로 나눴을 때 n의 네 제곱분의 삼, n의 제곱분의 일 곱하기 sin n 세타가 될 거란 말이야. 근데 하고 싶은 말이 뭐다? 얘는 뭐랑 마찬가지야? 상수라고 생각해. 우선은 변하긴 하지만 그 숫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움직일 거라고. 근데 얘 변수는 이제 무한대분의 삼, 무한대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영 더하기 영이잖아. 영을 곱해봤자 어차피 여기 안에서 곱하면은 결과는 영이 된다 라는 거. 자, 이십사 번. 자, 얘는 뭐로 보라고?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 상수로 보라고. 그러면은 n이 무한히 커지면은 영으로 수렴하게 되겠지? 왜냐면은 n분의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될 거니까. 근데 n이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얘가 되니까 영으로 수렴한다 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 뭐로 봐라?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로 봐라. 그러면 얘는 영으로 수렴할 거다 가 되겠죠? 자, 이제 탄젠트는 좀 생각해 봐야 돼. 탄젠트는 범위가, 탄젠트 그래프 그려. 점근선이 이분의 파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야. 원점 지나고 이렇게 된 게 탄젠트 x 그래프야. 주기는 파이야. 기억해. 그러면 값이 무한대로 올라가기도 하고 무한대로 내려가기도 해. 제한돼 있지 않다는 소리야, 얘처럼. 그래서 생각해 봐야 돼.
자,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여기를 관찰했을 때 얘는 점점 뭐에 가까워져? 영에 가까워지게 되겠지? 그럼 탄젠트 영은 뭐에 가깝다? 영에 가깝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영이 될 거다. n분의 이면은 얘도 영에 가깝지? 그래서 또 이 생각은 할 수 있거든. 어, 영분의 영꼴이니까 아닐 수도 있지 않냐. 그러려면은, 만약에 그러려면은 같이 n에 관한 식이 돼야 돼. 응? 예를 들어 n분의 일분의 n분의 이가 돼서 서로 이렇게 n이 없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되던가. 근데 얘는 삼각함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유리 이 함수랑은 달라. 유리함수인데 이 상황은 지금 어찌 됐건 얘는 초월함수라고 하거든. 그래서 삼각함수는 초월함수에 속해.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상식에서는 조금씩 벗어나는 거야. 예를 들어 어떤 상식이 벗어나니? 삼백육십 도랑 칠백이십 도는 어때? 숫자가 다르지? 근데 서로 같아. 어? 이건 한 바퀴 돌고 이거 두 바퀴 돈 거잖아. 그러니까 숫자가 크다고 수가 크지가 않아, 무조건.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뭐 삼각함수에다 이 각을 적용했을 때 숫자가 다르더라도 똑같을 수도 있는 거고, 물론 함수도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하고 싶은 말이 우리가 생각한 거랑은 약간은 다르다. 그래서 초월함수라고 생각하면 된다. 어찌됐건 결론은 영이 될 거다. 그래서 기역 디귿이 된다. 열심히 정리.